오늘 저희가 조금 이따 4시에 작업할 저기 황금사철입니다. 미리 와서 한번 보는데요. 오늘 나갈 규격은 황금사철 1m짜리 저희가 3300주 나가고요. 그리고 08 80짜리 저희가 한 700주 나갑니다. 이 밭에서 오늘 한 4,000주 정도 작업이 들어갈 건데요. 미리 한번 보러 왔습니다. 이쪽에는 진짜 아주 아주 폭도 좋고 나무가 좋습니다. 미리 이렇게 답사 작업 전에 한 번씩 둘러보는데요. 키가 다 1m, 1m 20 정도 나오는구나 정도 나온 것 같고요. 네, 오늘 작업할 밭입니다. 황금사철 저희가 1m, 1m짜리 이제 한 이 밭에 캐고 나면은 저쪽에 있는 밭에 한 5,000주 정도 남아 있습니다. 황금사철 1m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세요. 황금사철입니다. 황금사철 1m 5,000주 정도 남아 있습니다.